반갑습니다.
형님, 오늘 상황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시죠. 여기.
유나사원님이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지금 맞바람이 불어서 좀 힘들 것 같아요.
형, 형 잠깐만, 잠...
<laughs> 네.
맞바람이 불어서.
네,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아싸 배우 짤레님이 다 가리면 안 보임 키키키.
<laughs> 얼굴이 못생겨서.
아싸배 본사님이 덩치가 좋으신데.
예.
유나사원님이 아.
<laughs>
노래 한 곡 해주시죠, 형님. 뭐, 나, 너무 원하니까 지금 또 다 가리고 있으니까 뭐
아, 이거 참 노래를 못하는데. <laughs>
이런 기회 없습니다.
유나사원님이 꼬리 헌거리님이 밑밥 가네요.
이거 오늘 또 안 하고 가시면 또
아, 아싸배 버블님이 든든하다.
다음에 하겠습니다. <laughs>
아싸배 본사님이 못생겨야 출연 가능해요. 님이 박수 박수 박수.
밤에 청개비 잘 된다 그래서 청개비 하나 주셨나요?
아싸배 본사님이 피식 피식 피식. 아싸배
아, 창피해요. 근데 저 예? 저렇게 얘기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하늘색 연필님이 박수 박수 박수. 콘바인 오십오 마력님이 가인님 스타 잘하는데.
감성돔이었던 거 아니야?
바로 이마시다님이 하하하하하. 아싸배왁스장님이 오짜 갯바위는 힘들어요. 아싸배 본사님이 타짜하면 당장 나하고 남해 갈기다.
어, 남해 선상인가요? 오케이.
아싸배왁스장님이 아니요. 바, 바로 이마시다님이 저 스타 못해요. 콘, 콘바인 오십오 마력님이 잘하던데. 아싸배 본사님이 키키키. 아싸배왁스장님이 거제 선상인데 가덕에서 탑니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싸배 본사님이 저도 동출해요. 아, 아싸배 본사님이 전 카보낚시가 없는디. 아, 아싸배 본사님이 대여대가 있나요? 아싸배왁스장님이 사자 잡고 나서 본사님도 갑시다. 콘바인 오십오 마력님이 하나 싸서 가세요. 콘바인 오십오 마력님이 낚시대 이만원 킬. 아싸배우 짤레님이 내일 뱅에 갑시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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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싸배 본사님이 한 번 쓸 건데 키키.
아싸배 본사님이 강 빌려가죠.
씨, 뭔데 이거?
아, 아싸배왁스장님이 왔다.
뭔가 느, 느낌은 감시 느낌인데.
아싸배 본사님이 오. 아, 아싸배왁스장님이 삼자다. 콤바인 오십오 마령님이 오 호.
아,
콤바인 오십오 마령님이 놀랬니.
내가, 내가 진짜 그동안 큰 놈을 잡긴 잡았나 보다.
아싸배왁스장님이 삼도입니다.
어? 어? 내가 그동안 큰 놈을 잡긴 잡았나 봐요.
유나서원님이 육 왔다. 아싸배옥살레님이 사자는 아니죠.
<laughs>
아싸배 본사님이 오 호. 아싸배 본사님이 몇 자. 아, 아싸배 본사님이 고기 있다.
한 이십 조금 넘지 않겠습니까?
유나서원님이 왔다. 콤바인 오십오 마령님이 오 호. 아싸배 본사님이 박적. 유나서원님이 감시. 아싸배 본사님이 박적. 사맨 이전님이 친구가 시켰어.
이십오.
하이테큰 일구공삼일구 님 별풍선 열 개 선물. 감사.
아, 신신님 열 개, 열 개, 마음을 열 개 고맙습니다.
콤바인 오십오 마령님이 줄자 달려있는 거 보소킬. 아싸배왁스장님이 나있다.
<laughs>
유나서원님이 일단 접수.
이십오.
유나서원님이 나있다 나있다. 다고요.
어, 혼-, 혼자 오셨나요, 혹시? 아따, 이, 아니, 큰일 났다. 야, 안 나간다, 안 나가.
아, 아싸배 본사님이 여차나 다대 쪽으로 가보시던가요?
차라리 다대가 나왔을 수도 있겠다, 그쵸?
아싸배 본사님이 아님 아예 능포 양지암권으로 가보시던지. 바로 이마시다님이 산달 가세요 키킬. 아싸배 본사님이 키키킬. 아, 아싸배 본사님이 산달 키킬. 싸배 사자 사커님이 거대 닭집하는 선배 닭 가지고 오면 한잔하고 달려고요.
좋다. 어디서 닭집 하시나요? 좋다, 좋아. 야, 저녁에 더 바람이 좀 죽, 죽는 것 같더니 왜 이러지?
오케이. 이것도 감시죠. 아, 또. 급 힘을 못 쓰냐 또. 아, 야, 힘이 이렇게 급 빠지냐. 아, 좀 큰가 했는데.
바로 이마시다님이 정개시.
으아.
아싸배 버블님이 나이스.
후레쉬 가져와야겠다.
아싸배 본사님이 뭐가 날라왔다.
아까보다 더 커졌어요, 사이즈.
나온다.
이거는 이십, 야, 이거 이, 이, 이십칠도 되겠는데요?
아싸배 본사님이 좀 더 해주면 사자 나오겠다.
이거 이십팔? 이십칠, 이십팔 되겠네요, 이거. 삼십, 잘하면 삼십 될까요? 더 커짐. 자, 싸감입니다.
바로 이마시다님이 오늘 지렁이 주신 분이 금손.
네, 진짜 인정. 이것도 청개비야. 이제 계속 청개비 써야지 뭐. 아, 그리고 입질이 정말 시원해요. 그냥 그, 응? 약간 텐션이 애매하다 싶었는데도, 응? 너무 불빛이 그냥 뭐 물속까지 쭉 들어가니까 너무 좋아요.
사매니저님이 아싸배 본사 핀일오일오일오 님 별풍선 열여덟 개 선물 감사합니다.
<laughs> 선생님 씨팔 개월 가지 마시고.
바로 이마시다님이 다음에 지드럼씨 드릴게요.
자, 싸감하고 저 이거 내향에 놔주고 후레쉬 좀 가지고 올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김꼬리 헌거리님이 뱅장님 초심 잃으셨나요?
아, 부끄럽지만 인정하겠습니다.
힐링낚시 전문님이 미역 군소 포함 생명체 인정. 마등낚시님이 나 완전 바닥 할 건데. 아싸 배우짤레님이 사자 나오면 사천백 개. 유나서원님이 전부 노랭이 만들어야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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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마등낚시님이 일 점 오 호씨에 일 점 오 호 수중씨에 면사매듭 없이 할 건데.
오케이. 아, 씨. 야, 그래도 이걸 이걸 감 감성돔으로 미션을 성, 승리하네.
유나서원님이 꿀잼 업 사백육 개 힘듭니다. 유나서원님이 왔다.
크진 않아요. 크진 않은데 감성돔이야.
아싸 배우짤레님이 사천백 개 가나요?
야, 아따.
힐링낚시 전문님이 오케이. 아싸 배본사님이 왔다. 킹오브님이 지금은 바닥을 끌어야 큰놈 잡음. 아싸 배왁스장님이 감시다.
감시네요, 감시.
힐링낚시 전문님이 멋쟁이.
크진 않지만 감시야.
유나서원님이 짤레 형님 졌다 피읍. 마등낚시님이 뭐고 버글버글 하노.
아니야, 여기 근데, 아, 내가 진짜
사매니저님이 아싸배본사 핀일오일오일오 님 별풍선 열여덟 개 선물 감사합니다. 사매니저님이 아싸배우짤레 연이크릴 공공사 님 별풍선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진짜 백 개 고맙습니다.
사매니저님이 킹오브 고드 이공공일 님 별풍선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우와, 열 개 고맙습니다.
사매니저님이 아싸배본사 핀일오일오일오 님 별풍선 열여덟 개 선물 감사합니다.
<laughs> 씨발 개 여기까지 마시고요.
김꼬리 헌거리님이 열심히 하는 뱅장님 짝짝.
아, 근데 지금,
유나서원님이 김꼬리 헌거리님이 박수 박수 박수.
근데 농담 아니라 아, 진짜로요.
아싸배 본사님이 좋다. 유나서원님이 나네 갑자기 퇴근이고. 마댕낚시님이 근데 여기 바닷물이랑 높이가 얼마나 돼? 아, 아싸배 본사님이 나오겠다. 힐링낚시 전문님이 사사사님 어디 가겼노 리을.
자, 이것도
유나서원님이 떨어지면 일일구 불러야 합니다.
왜 내항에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싸배 본사님이 사사사님 찾아오세요. 인꼬리 헌거리님이 겁나 겁나. 킹오브님이 이쁘네요.
유후.
사매니저님이 아싸배 행운어 대장님 별풍선 일곱 개 선물 감사합니다. 마댕낚시님이 하하 내 뜰채 육백인데 대물뜨기 힘들겠는데.